저는 고구마 맛탕 안 먹고 이거 먹어요.
요리연구가 이혜정이 건강에 좋은 고구마 요리를 준비했다는데요.
고구마를 우선 이렇게 저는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두 개만 할게요. 자, 반드시 이렇게 찜통에 처음부터 고구마 넣으면 고구마가 지륵해져. 물이 팍팍 끓어오를 때 고구마를 거기다가 녹말 빼내고요. 큰 거를 밑에다 놓고 작은 걸 위에 얹으면 되죠. 이렇게 해서 한 삼 분에서 사 분 쪄요. 얇아서 금방 쪄져요. 고구마는 당지수가 낮다라면 아주 강점이 있는 거죠. 절임액을 만들게요. 물 네 개면 간장도 네 개 넣죠. 식초. 식초는요 세 배를 넣는 거예요. 여섯 개 넣었어요. 맛술, 간장 세 개면 요거를 하나. 간장, 물, 식초, 맛술 요것만 배율을 주시고 설탕은 내가 알아서. 새콤달콤해도 좋고요. 약간 그냥 낙낙한 맛이어도 좋아요. 저는 세 개 정도 넣어볼게요. 청양고추 있죠? 한 네다섯. 이게 다예요. 자, 고구마가 이렇게 노랗게 다 익었잖아요. 불을 끄고요. 이게 쪄진 고구마를 바로 절이세요. 이렇게 뜨거울 때 절여야만 간이 훅 빼가지고 훨씬 더 맛있어요. 보관기간도 오래 가죠. 자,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보관용기에다가 그냥 넣으세요. 고구마 맛탕에도 주지 말고요. 이렇게 해서 그냥 간식으로 줘도 이거 얼마나 맛있나 몰라요.